네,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집은 일 호선 중동역과 칠 호선 부천시청역 역세권 현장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입니다. 총 십일 층으로 되어 있고요. 총 스무 세대 신축 아파트 현장입니다. 일단 일 층 주차장부터 설명드릴게요. 일단 주차 차단기 설치가 되어 있고 일 층은 이렇게 필로티 구조로 한 세대당 한 대씩 주차 백 퍼센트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입구로 이렇게 쭉 들어오셔서 우측까지 일 대일 주차 편안하게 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서도 전체 화면 보여드릴게요. 인근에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다 도보 통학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 현장이고요. 네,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어, 자전거 두시는 곳도 있고 분리수거하는 장소도 있고요. 그리고 무인 택배함 보관함도 있습니다. 여기가 엘리베이터인데 이제 위로 올라가서 한번 실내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위로 올라와 있는데요. 신발장부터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블랙 컬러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 제 왼쪽, 제 좌측에는 이렇게 신발장 이렇게 크게 시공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일괄 소등 스위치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문 지나서 제 우측에는 이렇게 흑경이 설치되어 있는데 이것도 나가실 때 옷매무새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선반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삼연동 중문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들어가셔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 우측에는 방이 두 개 있는데 그건 좀 이따 보여드리고 주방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전체적인 인테리어가, 어, 블랙 인테리어로 되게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아일랜드 식탁을 크게 둠으로써 지금 의자가 세 개 보이시는데 네 개 넣으셔도 충분한 공간이 나올 만큼 그 정도로 한 팔 인용 정도 될 정도로 큰 아일랜드 식탁이고요. 그리고 전자레인지랑 레일 수납장, 이렇게 밥솥 넣는 자리까지 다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 반대편에는 이렇게 수납장까지 이렇게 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수납을 충분히 활용할 수 있게끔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각 싱크볼 크게 들어가 있고 환기창도 크게 나 있고요. 그리고 개방형 후드로, 어, 좀 연기를 잘 잡을 수 있게끔 시공되어 있고 하이브리드 인덕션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주방 모습은 십일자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위에 펜던트 조명도 인테리어가 예쁘게 되어 있네요. 네, 주방 이렇게 보셨고 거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거실도 일단 천장형 에어컨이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지금 바닥재가 무광 포세린 타일인데 줄눈 시공은, 어, 실버 컬러로 해서 블랙 컬러의 타일과 굉장히 잘 어울리게끔 인테리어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소파 아트월과 이제 티비 아트월 같은 경우도 살짝 그레이 컬러로 해서, 어, 큰 사각 타일을 써서 굉장히 멋스럽게 인테리어를 마감했습니다. 지금 한 사 인용 소파 자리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게끔 충분한 공간이 나오고요. 위에도, 어, 조명등, 어, 간접등도 좀 예쁘게 시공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화장실부터 들어가 볼게요. 화장실도 지금 샤워 부스가 시공이 되어 있고 해바라기 수전, 젠다이 선반까지 세면대, 변기타 짜임새 좋게 넉넉한 크기의 화장실을 보실 수가 있고, 벽면에는 타일을 좀 생동감 있는 타일로 썼네요. 그리고 안방 들어가기 전에, 어, 큰 흑정이 또 설치가 되어 있고, 어, 나무 인테리어로, 편백나무 인테리어로 해서 포인트를 줘봤습니다. 안방 들어가시면은, 어, 한쪽 벽면 자체가 다 편백나무 인테리어예요. 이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거실, 안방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안방 욕실도 보여드릴게요. 안방 욕실도 사이즈가 어느 정도 나와서 샤워하시는 데는 큰 불편함은 없으실 것 같아요. 안방 욕실도 마찬가지로 한쪽 벽면에는 타일을, 생동감 있는 타일을 뒀습니다. 네, 일단 각 방에 온도 조절기가 있어서 난방비 절약에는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이 집의 특징은, 어, 두 번째, 세 번째 방이 베란다가 이어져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큰 통 베란다로 쓰실 수가 있고, 한쪽 방, 어, 넓이는 한 자, 한 열 자 정도, 열한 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베란다로 나가서 좌측에는 이제 아파트에만 있는, 어, 비상 대피 공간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대피 공간도 굉장히 좀 크게 나왔네요. 그리고 베란다를 보시게 되면은 굉장히 통 베란다, 너비가 한 약 백오십 정도 돼 보이는 통 베란다 확인할 수가 있고, 보일러랑 수도 배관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방도 넉넉하게 사이즈가 나왔는데 한 열 자, 열한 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침대랑 선반 충분히 들어가고도 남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공간 활용을 극대화하려고 문은 미닫이 문을 이렇게 시공을 해놨습니다. 오늘 보시는 집은 부천 중동에 있는 신축 아파트 현장인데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현장이고요. 전체적인 블랙과 실버 인테리어로 굉장히 고급스럽고 멋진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 현장, 현장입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